오늘은 풍선의 어떤 덩어리들이 줄에 달려있는 그런 클립을 mesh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phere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기본 sphere의 면수를 좀 줄여줄게요. mesh로 수량을 늘릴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풍선처럼만 보이게 모양을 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모양처럼 만들었고요. 일단은 이 풍선은 mesh에 사용되는 소스로 쓸 거고요. pivot점을 저 위치에서부터 끈이 달리게 할 거라서 pivot 위치를 바꿔주고 freeze transformation 적용해주고요. 이건 mesh 소스로 될 거고, 복사를 하나 더 해서 풍선들이 여러 개 모였을 때의 덩어리 감의 형태를 잡아주도록 복사한 shape을 이용하겠습니다. 카메라 위치에서 이 정도 덩어리 감으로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모양을 조금 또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열기구 모양처럼 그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 정도 형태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mesh의 소스로 사용할 풍선에 mesh를 적용하고요. Distribution 타입의 mesh로 적용하고요. Input mesh에다가 아까 이제 전체적인 모양이 될 object를 input mesh에 넣어주고 method를 voxel을 이용할 거고요. 풍선이 좀 붙어있지 않게 간격이 떨어지도록 voxel 사이즈를 좀 높여서 간격을 주고요. 속이 비어있지 않고 채워주려고 하기 때문에 fill and shell 혹은 fill로 할 건데요. 적용을 했는데도 속이 계속 텅 비어있는 형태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 했더니 input mesh로 사용했던 풍선 shape의 밑부분이 뚫려 있으니까 저 부분이 뚫려 있다고 인식을 한 것 같더라고요. 저 부분을 채워주면은 내부에 들어가는 voxel의 fill 부분이 다시 적용이 되게 돼요.
저 끄트머리 혼자 하나 똑 올라와 있는 게 좀 이상해서 shape이 되는 object를 끝부분에 약간 조정해서 없애주고요. mesh에서 랜덤을 적용해서 약간 이렇게 불규칙하게 떠있는 풍선을 표현을 하고요. 크기도 약간 variation을 하는데 뭐 너무 차이가 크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orient를 적용을 하는데 줄에 매달려 있는 방향으로 보통 풍선들이 방향을 잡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orient를 적용하면은 저 가장 world 축에 000 좌표 쪽으로 방향을 인식을 하고요. 이번엔 trails를 적용하고 trails 모드에서 connect to point를 하면은 저 선들이 아까처럼 그 좌표 000을 기준점으로 생각을 해서 object랑 이어주게 됩니다. Trails가 기본적으로 이제 평면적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서클 커브를 하나 만들어서 profile curve에 적용시켜주면 trails의 저 선들이 원형의 형태를 가지게 되고요. 풍선 줄로 하기에 현재는 너무 두꺼우니까 크기를 충분히 실처럼 얇게 줄여주겠습니다. 확인해 보면 얇아져 있고요. 이번에는 공중에서 서서히 유영하는 것처럼 풍선처럼요. 시그널을 적용을 해서 현재 timeline처럼 120프레임에 looping되게 그렇게 조정을 해볼게요. 포지션 값 약간 조정해주고 time scale에서 속도도 좀 조정해주고요. Loop frame은 120프레임으로 돼 있죠. 이제 120프레임에 맞춰서 계속 looping이 되게 됩니다. 끊기지 않고요. 풍선들이 이게 다이나믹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mesh로 그냥 그렇게 보이는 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겹치는 부분이 많이 보이지 않게 random seed를 이용해서 좀 적절한 형태를 찾아줄게요. Shape이 되는 object를 조금 더 조정을 해가지고 덩어리감을 좀 다시 잡아줘 보고요.
컬러를 적용해서 다양한 컬러를 갖고 있는 풍선들을 표현을 할 거고요. 컬러에서 기본적으로 채도랑 색을 갖고 있는 컬러로 기본적으로 한 상태에서 random hue나 saturation random, value random을 좀 조정해서 다양한 컬러를 지니고 있는 풍선들로 만들어 주고요. 간단히 render가 제대로 잘 걸리는지 확인해 보면 기본적인 라이트 하나 적용하고요. Preview랑 다르게 Arnold render에서는 컬러가 표현이 안 되고 있어요. 그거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Balloon source에 Arnold shader 기본 하나 적용하고요. 컬러 쪽에 그 mesh에서 만들었던 컬러 데이터가 적용이 되게 해야 되는데 AI user data color 적용하고 attribute에 mesh color node의 color set name을 AI user data color에 적용해주고 Repro Mesh의 속성에서 Arnold 탭에 Export Vertex Color를 체크를 해주면 render를 했을 때 mesh에서 적용했던 그 컬러가 제대로 적용이 되는 게 보이는데, 아쉬운 점은 또 막상 preview에서는 그 컬러가 안 보여요. 마야의 기본 shader 중에 boolean을 하나 만들어서 그 소스에 적용해주고 그럼 다시 컬러가 표현이 되죠. 그리고 그 boolean shader에 연결되어 있는 shader engine, 그곳에 Arnold 탭이 있죠. 거기 surface shader에 Arnold shader를 넣으면은 preview 상태에서는 기본 boolean shader처럼 보이지만 render를 걸었을 때는 Arnold shader로 인식을 하고 render가 걸리게 됩니다. 확인해 보면 preview에서도 컬러가 표현되고요. Render를 걸었을 때도 컬러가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하나 더 좀 팁을 얘기하면은 trails에 보면은 connection point 부분에 수치를 바꿔주면 저게 포지션 수치처럼 위치를 바꾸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저렇게 됐을 때는 컨트롤이 불편하니까 locator랑 연결을 해주면은 컨트롤이 쉬워요. 그래서 노드 에디터를 열어보고 mesh trails 노드 속성을 띄워놓고 locator를 만들어서 노드 에디터에 추가를 해주고 locator의 translate는 connection point를 연결을 해주면 이제는 locator의 포지션이 저 trace의 포인트 포지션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원하는 모션이 있을 때 움직임을 컨트롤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약간은 심심한 tutorial이 된 것 같아요. 좀 더 재밌는 tutorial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